오늘 지금 이 방송을 찍는 이유는 동영상 블로그를 찍어보고 싶어가지고, 그러니까 펄방 라이브 방송하고는 조금 다른 느낌이에요. 그래서 오늘 하루 글을 쓰고 읽는 사람의 일용일 하루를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무라카미 하루키도 그렇게 사실 얼굴은 되게 아재지만 운동을 많이 하는 마니아잖아요. 마라톤 마니아라고 알려져 있는데, 달리기 마니아라고 알려져 있는데, 엉덩이 힘이 필요하잖아요, 글을 쓸 때는. 그래서 글 쓴 사람한테는 반드시 건강관리가 필요합니다. 왜냐면 사실 글 쓴 행위는 건강에 별로 좋은 행위는 아니어서, 그래서 많은 유명 작가들이 다양한 성인병 질환으로 혈관이나 심장 관련 질환을 많이 앓고, 그 다음에 그래서 또 비만 같은 증상을 겪기도 하고요. 그리고 뼈에도 문제가 생길 확률이 크죠. 왜냐면 좋지 않은 자세로 계속 글을 쓰다 보면 문제가 생길 수 있으니까. 제가 지금 흔들리는 이유는 공중 걷기 기구를 쓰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laughs> 지금 움직이고 있는데, 쓴 사람들이 자세가 안 좋아. 앉아있는 자세가. 그래서 좋지 않은 자세로 계속 일을 할 때에, 글을 쓸 때에 일어나는 일은 몇 개가 있죠. VDT 증후군은 물론이고, 이제 컴퓨터를 많이 썼을 때 손목 터널 증후군부터 시작해가지고 각종 VDT 증후군을 겪게 되고, 이 안에는 노안 증상도 포함이 됩니다. 목, 어깨, 그 다음에 등, 허리, 엉덩이까지 이어지는 척추 관련 디스크 질환을 겪게 되죠. 근데 이게 문제는 글을 써서 그 디스크 관련 질환을 얻게 되는데, 이 디스크 관련 질환을 얻게 되면 글을 쓰기가 굉장히 힘들어요. 서서 쓸 수는 없잖아요. <laughs> 컴퓨터를 활용해서 다들 글을 쓰시기 때문에. 그래서 다른 건 몰라도 자세는 매우 중요하니까 좋은 자세로, 올바른 자세로 글을 쓰는 게 좋다고 이제 추천을 하고 싶고요. 얼마 전에 제가 척추 교정 쿠션을 샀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운동을 규칙적으로 하시는 게 글을 쓰는 사람들한테 아주 좋습니다. 이건 편집자로서 매우 권장하는 사항인데요. 이유는 작가가 아프면 마감을 못 쳐요. 그래서 <laughs> 반드시 자기 건강 관리를 해야 된다고 생각하고, 이게 보통 편집자가 어떻게 할 수는 없잖아요. 이거는 그 누구도 옆에서 도와줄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자기 건강관리라는 거는. 그래서 평소에 면역력이 떨어지지 않도록 잘 먹고 영양관리가 균형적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고, 그 다음에 운동을 주기적으로 잘 하시면, 사실 갑자기 어떤 사고가 나는 건 어쩔 수 없지만 자기가 건강관리 못해서 글을 쓸 수 있는 컨디션이 아니다, 이거는 프로 정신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운동을 좀 열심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글 쓰는 사람들에게 운동이 필요한 이유는 비단 건강관리 때문만은 아니에요. 앉아서 글을 쓰다가 안 써질 때가 있잖아요. 뭘 써야 될지, 앞으로 다음 장을 무슨 내용을 써야 될지, 아니 다음 문장을 뭐라고 써야 할지 모를 때에 그렇게 자기 안에 갇혀서 고통받다가 그냥 머리 쥐어뜯다가 아, 딴 거 해야겠다 해서 인터넷하고 다른 책을 읽고 미드를 본다던가 이런 식으로 다른 행위를 하게 되는데, 그 행위들이 별로 굳이 말하자면 어떤 뇌과학적으로, 제가 뇌과학에 관심이 있어서 <laughs> 뇌과학적으로 딱히 리프레시 되는 행위들은 아니에요. 게이지를 모은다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다시 글 쓰는 행위로 돌아올 때 별로 리프레시 되는 행위는 아닙니다. 근데 운동은 좀 달라요. 그러니까 글에 관련된 모든 동작을 다 끊어주는 거죠. 딱 끊어주고 스탑을 한 후에 일어서서 정말 체조를 하든 국민체조를 하든, 이렇게 저처럼 아예 나와서 산책을 하든, 아니면 정말 헬스클럽에 가가지고 빡센 트레이닝을 하든, 그 사람에 따라서 운동하는 취향은 다르니까 그런 다양한 운동 동작들을 하면서 뇌는 글을 쓰는 일을 잊어버립니다. 그래서 당장에 운동 동작에 집중을 하게 되죠. 그렇게 해야 진짜 리프레시가 되거든요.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샤워를 하는 행위도 좋은데 물 주변에는 음이온이 많이 발생을 해서 인간의 뇌에 매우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데, 그래서 목욕탕에서 그 유레카 에피소드가 나왔다는 얘기가 있어요. 샤워를 하는 것도 그 리프레시 하기에 매우 좋은 행동입니다. 근데 갑자기 글 쓰다가 무조건 생각 안 난다고 샤워를 하기보다는 운동을 하고 샤워를 하는 게 좋겠죠. 그러니까 강가나 계곡 혹은 개천, 하다못해 분수라도 물기가 좀 있는 곳으로 가서 산책을 하면 굉장히, 그러니까 반드시 물 이게 아니더라도 사실 산 쪽으로 오면 이 습기가 있잖아요, 공기에. 그래서 이 정도로도 충분히 인간의 뇌는 리프레시가 가능합니다. 그리고 또 이제 나무들이 많으니까 기본적으로 이 피톤치드도 있고 음이온도 있고 그냥 짬뽕이 된 이 공기가 너무나 좋죠. 이 숲속 공기가 좋은 이유에 대해서는 다들 아실 것이기에 더 이상 말은 하지 않겠지만, 중요한 건 글 쓰는 사람들한테 굉장히 좋다는 거. 제가 편집자로서 관리하는 작가들에게 제가 하는 말은 건필하세요라는 말을 글 쓰는 분들한테 많이 하는데, 건필이 뭐냐, 결국 건강하게 글 쓰라는 이야기잖아요. 그래서 그 말을 하는 거예요. 작가님들끼리도 서로 주고받고 그 말을. 건강하시고 글을 많이 씁시다. 화이팅! 네, 지금 집으로 돌아가고 있는데요. 이렇게 운동을 하고 샤워를 쫙 하고 글쓰기 작업에 돌입을 하면 유레카 하면서 아까 머리를 쥐어뜯을 때까지만 해도 생각이 나지 않았던 부분들이 그 다음 문장이 생각이 나는 신기한 <laughs> 현상을 만날 수 있을 거예요. 잠시, 잠시 멈춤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글쓰기에도 반드시 그게 필요합니다. 그러면 한번 해보세요. 안녕, 이따가 봐요.